자리 지켜주시면 아주 푸짐한 경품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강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laughs> 직접 소개하기는 좀 그렇고 제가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치과의사 출신 전업 투자자 노경태 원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지금은 경남치과의사 전국이사 맡고 있고요. 지금은 전업 투자한 지는 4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다음 강의 내용이 중요하고 제 내용은 그냥 치과에서 하면서 어떻게 그냥 약간 조금 자극적인 내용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제목은 벤자민 그레이엄과 워렌 버핏의 조언에서 배운 알파 그런 식으로 잡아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2021년에 병원 문 닫았습니다. 문 닫았고 후배한테 양도한 다음에 투자한 지는 2010년부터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2010년에 투자 많이 했던 게 아마 기억 안 나시겠지만 동양증권, STX 그런 부실채권 투자를 처음에 시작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투자하면서 이제 시작했고 주식 투자는 한 2011년부터 좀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투자하게 된 내용이 사실 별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왜 그러냐면요. 투자의 성과는 사실 자산 배분 효과, 종목 선정 효과, 시장 타이밍 효과로 나눕니다. 그런데 사실은 자산 배분 효과가 성과의 60% 이상을 차지합니다. 사실은. 이게 정확히 맞는 말은 아닌데 이거는 해석하기 나름이지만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저는 오늘 내가 하는 내용이 종목 선정이나 시장 타이밍에 좀 관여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삼아 들어주십시오. 그냥. 예. 제가 투자를 심각하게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이 책 저자님이 제 어찌 스승님 계시거든요. 이 쌤 따라 제가 이제 강의를 듣고 다니고 그랬어요. 사실 32살쯤에. 그런데 그때 그분이 다른 50대 치과의사 선생님 소개해 주셨는데 이분이 그만둔다는 거예요. 그만두는 이유가 이거래요. 어이구야. 연 배당소득이 8억 나왔대요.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내가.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제가 치과인데 내가 그래도 한 네트로 한 2억은 더 버는 것 같은데 난 그 당시에 그 돈이 나한테는 너무 컸었거든요. 근데 말도 안 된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자본소득의 인컴이 중요하다 생각을 좀 많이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이제 제가 은퇴 조건은 제가 보기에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제 패시브 인컴이죠. 그러니까 주식 사고 판 금액이 아니고 이자나 배당이 저희 집의 지출보다 많으면 첫 번째 은퇴 조건 1번. 두 번째 은퇴 조건은 패시브 인컴이 내 근로소득보다 많으면 2번. 그래서 전업 투자자도 살 수 있는 조건은 안정적인 인컴이 근로소득보다는 좀 나와야 됩니다. 전보다는 아니더라도 일단은 내 쓰는 것보다 많아야 됩니다.
그게 그냥 제가 생각하는 단순한 조건이고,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은퇴 조건이 이거였습니다. 제 패시브한 인컴이, 그러니까 이게 액티브한 게 아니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뭐 집세가 나오든 뭐가 나오든 이게 제 그거보다 많으면 좋겠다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산과 부채의 정의인데 기요사키죠. 부자 아빠. 이 사람 거의 사기꾼입니다. 사실 책장 사고 믿을 사람인데, 근데 이 사람은 배울 게 딱 이거 하나예요. 자산과 부채에 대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자산은 쉽게 말해서 내 주머니에다가 현금이 들어온 게 자산이고요. 부채는 내 주머니에서 현금 나가는 게 부채입니다. 이 사람은 극단적으로 그래서 부동산 자기 사는 집은 자산이 아닙니다. 부채입니다. 돈을 빼가니까. 물론 그렇지는 않죠. 서울에 강남 아파트 사는 사람들 뭐야 그러면. 그건 아니잖아요. 근데 극단적인 표현인데 이만큼 이런 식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냥 대략적으로. 그래서 투자를 잘하려면 첫 번째 연평균 수익률이 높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투자 기간이 길어야 됩니다. 근데 둘 다가 되면 좋은데 사실은 CAGR 연복리 수익률이 높으면 좋은데 높이기 힘듭니다. 되게 해보면. 그래서 투자 기간을 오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연세가 있으신데 첫 번째 이 부분이 좀 탈락이죠. 오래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젊을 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젊은 쌤들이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 수익률인데 2014년부터 해놨는데 빨간 게 제끼고 파란 게 코스피입니다. 그래서 뭐 제 수익률이 이렇게 됐다는 건데 제 수익률은 4,300이 됐고 평균 수익률은 21.65% 해마다 연평균. 그다음에 코스피는 5.76%니까 제가 되게 잘했죠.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거는 제가 손해본 게 2018년 딱 한 해밖에 없었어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사실은. 변동성을 줄인 거예요, 제가. 그거는 뭐, 근데 이런 변동성 줄이는 거는 제 내용이 아니고 다음 강의가 자산 배분 강의인데 그래야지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방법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 내용은 그냥 재미삼아 들어주라는 내용이 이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럼 나는 어떻게 CAGR 연평균 수익률이죠. 20% 유지했는가? 첫 번째, 운이 좋았다. 자산시장 좋을 때 좀 들어왔습니다, 제가. 두 번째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자산 배분 전략 틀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주식만 안 하고 채권도 하고 금도 사고 미국 달러도 사고 엔화도 사고 뭐 원자재 원유 같은 것도 사고 섞어 삽니다. 그 어느 정도 비율을 유지하면서 제가 필요했을 때 배팅 필요하면 배팅하고 그 정도 했습니다. 제가 100% 주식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단 하루도. 그리고 100% 현금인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제가 네 가지 키워드가 있거든요. 이걸 명심하고 투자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리스크가 뭔지를 알고 제가 투자했던 것 같아요. 어느 상태가 위험한 상태인지. 그래서 제가 생각한 투자의 키워드는 네 가지인데 첫 번째는 항상 금리를 중심으로 자산시장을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금리가 어느 정도고 지금 금리의 평균이 어느 정도인지. 두 번째 키워드는 절대 예측 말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투자에서 쉽게 하라는 겁니다. 어려운 건 풀지 말고 쉬운 문제만 풀어도 됩니다. 네 번째는 투자는 삼진 없는 게임이고 연사를 해도 되는 고스톱입니다. 계속 광만 팔아도 됩니다. 나한테 패가 좋은 거 한번 들어오면 그때 치면 돼. 계속 광 판다고 연사한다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래서 금리를 중심으로 이제 하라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코스톨라니 달걀 모양 이런 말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한 분, 두 분 계시네요. 이게 뭐냐면 주식도 채권도 예금도 부동산도 할 계절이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주식할 때는 주식하고 예금할 때 예금하고 채권할 때 채권하고 부동산 부동산 하나 이 말인데, 그런데 이게 보면 왼쪽 그림은 연금리가 중립금리가 3%인데 오른쪽 금리 5%입니다. 이게 좀 다르죠. 그래서 이걸 보면 코스미 달면 금리를 대비하고 한다는 거고 했던 말 비슷한 말이고, 그런데 이거 절대 못 맞춥니다. 어떤 때는 100% 주식할 때라는 거 절대 못 맞춥니다. 이게 따라하지 하란 말이 아니고요. 어떤 때는 100% 주식할 때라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식으로 금리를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금리가 쉽게 말해서 부자들은 어떤 식으로 바라보냐면 금리 투자가 100%예요. 나는 금리 투자해가지고 연 안정적인 수익률 6%를 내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이 사람들이. 근데 왜 그렇게 돈을 많이 버냐면 리스크를 안 져서 그래요. 그러고 나서 거기 걔네들은 연 6%, 7% 수익률을 낼 때 자기가 금리로 2, 3%를 빌려가지고 세게 베팅을 해요. 버핏이 그런 식으로 투자하죠. 버핏이 투자에서 성공했던 이유는 연 3%로 돈을 빌려서 10%의 안정적인 수익을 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제 말이 어렵나요, 혹시? 예, 그냥 가겠습니다, 그냥. 예. 예, 못 맞춥니다, 기본적으로. 이거는 못 맞춥니다. 근데 금리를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 그림을 보여주느냐 하면 투자를 너무 주식만 부동산만 하지 말고 분산 투자하고 금리를 투자의 판단해서 보고, 그리고 항상 부자의 시선에서 세상을 바라봐야 됩니다. 부자들은 은행 예금하고 싶을 거예요. 한 8%나 6% 그 사이에서. 절대 리스크를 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걔들이 가장 하기 싫어하는 건 의외로 주식 투자일 수도 있어요. 넘어가고요. 그리고 오늘 제 내용이 많은데 하다가 적당히 그냥 끊어버리겠습니다. 그걸 보시고, 첫 번째는 돈을 잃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워렌 버핏이 never lose money, never forget rule one. 절대 손실 보지 말란 말입니다. 그런데 주식 투자하면서 무슨 손실 보지 말라는 겁니까? 이 변동성이 심한 걸. 투자를 손해를 보지 않는 이유가 두 개인데, 수익률 1, 2 그림 보이시나요? 표. 좌우 둘 다 합산은 150으로 똑같습니다. 150으로 10년 합산하면. 근데 두 번째는 금액이 이 가서 보시면 낫겠나? 얘는 53,000이고 얘는 34,000입니다. 왜 그러냐면 얘는 중간에 마이너스 40%가 두 번 껴요. 3, 40%가. 얘는 그냥 계속 15%예요. 한 번도 손해를 안 본 거예요. 그러면 산술 평균은 15인데 기하 평균이죠. 복리 수익률이라고 표현하죠. 가하 평균 쓰는 거예요. 그게 15고 10으로 나눠지죠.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게 보면 손실을 안 봐야 되는 이유가 이겁니다. 의외로 한 해 손실 보면 되게 피곤해지는 게 이 이유거든요.
그리고 한 해 30% 무너지면 복구에 43% 수익률이 필요합니다. 이게. 즉 한번 무너지고 나면 그때부터, 그리고 더 중요한데 투자가 말립니다. 예, 그런 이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 경우 있다 칩시다. 3년간 50% 수익률 냈습니다. 그 다음에 대부분 제 아는 투자자들이 이런 애들 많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50% 내요. 왜 그러냐면 50% 수익 내면 되게 리스크한 투자한다는 거예요. 위험하고 내가 보기에는 주식 100% 하고 뭐 아니면 되게 고수익 채권 100% 하고 그래서 위험하게 한다는 건데 4년째 꼭 한 번씩 말아먹어요. 얘네들이. 말아먹어요. 그러면 16,000이 되죠. 원금이. 10,000원에서. 그러면 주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좀 잘해보려고 크게 수익 내려고 또 위험한 투자 한번 더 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40% 한번 났습니다. 그러면 산술평균은 12% 나야 되는데 원금 됐습니다. 이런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왜냐하면 한 해 손해보고 나면 그걸 복구해야 되거든요. 그때 33,000을 다시 눈에 아른거린 거예요. 일이 됐을 때 이게 아른거린 거예요. 그러면 16,000을 33,000 만들려고 또 세게 투자하는 거예요. 또 말아먹어요. 그런 거고, 두 번째는 또 이런 경우죠. 근데 운이 좋아서 한번 또 50% 한번 냈어요. 그 다음에. 근데 그 다음에 경우는 또 마이너스 50% 내요. 그러면 원금이 10,000원이 12,000원 된 거예요. 그냥. 수익이 얼마 남은 거니까 내주는 안 했어요. 그런데 보면 이 5년, 6년 중에서 수익률 50% 낸 게 4년이었어요. 되게 잘했잖아요. 그런데 원금에서 얼마 오르도 안 하는 거야. 기하 평균으로 봤을 때는 4%밖에 안 됩니다. 수익률이. 그래서 이 경우 1이 됩니다. 6년 정도 했는데 수익률을 50%를 4년 정도 했는데 거의 원금입니다. 그러면 멘탈이 설 나갑니다. 전업 투자하면 슬슬 포기하죠. 이런 식의 수익률이 변동시키면 슬슬 정신과 약 먹는 애들 쭉 나옵니다. 그래서 투자 10년에서 부자된 전업 투자가 잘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보다 많은 전업 투자, 저보다 나이 많은 애들 잘 없어요. 전업한 애들이. 그래서 30대 초반에 저와 투자해줘서 돈 빌려는 꽤 많이 오는 이유가 그거예요. 전화 한 번씩 오면 걔 깡통 찬 거예요. 한번 털려가지고. 그래 제가 투자를 오래 한 이유는 수익률 변동이 안 심해서 그렇습니다. 수익률이 벌 때는 크게 벌지 못했지만 이럴 때는 크게 안 잃어서 그래요. 제가. 앞에서 말했듯이 투자해서 큰 돈을 벌려면 수익률이 엄청 적거나 투자 기간이 길어야 됩니다. 버핏도 60대 이후에 큰 부자 됐습니다. 스노볼도 굴려야 되는데 나중에 덩어리 커져야지 한번 굴리면 크게 굴려지죠. 3억으로 100% 수익을 내긴 되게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봐야 3억이지만 100억이면 10%면 10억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래 해서 그렇습니다. 스트레스 별로 안 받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안 받는 투자는 다음 강의 선생님이 되게 잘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제 수익률 그래프입니다. 제가 올해는 코스피가 61% 올랐거든요. 저는 올해 별로 안 좋죠. 근데 제가 제일 잘했던 해가 언제냐면 이때예요. 다른 분들은 이런 해라 그럴 수 있는데 마이너스 24% 날 때 제가 10% 났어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제가 21.44 나오고 얘네들은 5.74가 나오는 거예요. 제가 크게 말아먹은 해가 잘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 제가 제일 투자를 잘했던 해가 2022년인 거예요. 그때 마이너스 20 깨졌을 때 제가 그때가 플러스 10% 냈어요. 근데 이거는 한 10, 손자 시간 얼마 남았노?
지금 13분 됐습니다.
그래서 투자에서 굳이 이제 나머지 다른 키워는 투자에서 굳이 어려운 문제를 풀 필요 없습니다. 예, 버핏의 조언 중에서 워렌 버핏 아시죠? 워렌 버핏은 다 아실 거니까 워렌 버핏이 뭐라 했냐면 나는 3m 허들을 한 번도 넘으려고 해본 적이 없습니다. 30cm 허들만 고르고 넘으면 됩니다. 투자에서 너무 어려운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 확률이 높은 길만 찾는 이거는 너무 좀 내용이 좀 복잡하니까 이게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능력 범위라는 게 나오거든요. 능력 범위를 넓힐 필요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뭐냐면 능력 범위는 내가 아는 것만 투자하는 겁니다. 뭐 제가 잘 아는 제가 올해가 수익이 왜 별로 안 좋냐면 제가 반도체 투자 잘 안 해요. 반도체를 제가 잘 몰라요. 반도체 투자가 쉬워 보일 거지 않습니까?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투자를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것만 해도 된다는 겁니다. 저는 오히려 채권 투자 같은 거 좀 잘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투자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 능력 범위 안에 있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치과 의사들이 임플란트 회사를 투자를 많이 합니다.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임플란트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개념과 전혀 다릅니다. 걔네들이 자산평가 그런 게 되게 복잡하기 때문에 자기 아는 걸 자기 사업에 하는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했을 때 내가 능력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 딱 하다 보면. 저는 채권이나 금융주 투자 잘하고 보험주나 그런 거 되게 잘하거든요. 그런 투자를 한다든지 그런 하다 보면 자기가 능력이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내 능력 범위 안에 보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워렌 버핏은 절대 기술주 투자 안 하잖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정말 모를 거예요. 그 사람 천재예요, 거의. 근데 안 하잖아요. 자기가 뭐, 그러니까 어려우면 안 하는 거예요. 이 부분 넘어갈게요. 이 부분 넘어가고, 뭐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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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33년 넘어가고, 넘어가고, 복잡한 거 하지 말고, 뭐. 그래, 이건 이제 나머지 볼게요. 이제 투자는 삼진 없는 게임이고, 연사를 계속해서 고슴도치입니다. 그래서 삼진 없는 야구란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투자하다 보면 좀 욕심이 생기잖아요. 계속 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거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냥. 치지 않아도 됩니다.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쌓여도 됩니다. 삼진 없어요. 계속 가운데 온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삼진은 연습 계속 고수입니다. 그래서 기다릴수록 유리합니다. 그래서 하는 거 행동 중요. 대부분의 투자자는 대부분 이 문제입니다. 시장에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뭐 지금 쉽게 말해서 시장이 날아가는데 내가 가만히 있으면 내가 조마조마해, 내 마음이.
남들 다 하는데 나만 안 하면 바보 될 것 같고, FOMO도 생기고, 현금만 들고 있으면 뒤처지는 느낌이고. 근데 투자의 가장 큰 실수는 뭐냐면 해야 하지 않을 때 하는 겁니다. 해야 하지 않을 때. 보면 좋은 기회를 기다리는 인내심이 장기적으로 높은 보상을 가져옵니다, 사실은. 그러면 기다리면 기회가 오는데, 제가 보기엔 3년에 한 번 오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3년이라는 기간이. 근데 주식 투자는 3년이면 영원입니다. 10년씩 투자 갖고 주식 갖고 있는 사람 대부분 어떤 사람이냐면요, 물린 주식이에요. 올라간 주식을 10년 갖고 있는 사람 잘 없어요. 물린 주식은 10년 갖고 있죠. 그래서 오랫동안 보이지 않아서 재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 보면 되고. 아, 이건 넘어가고 주식이야. 뭐 이거는 넘어가고 그냥. 그래, 봅시다. 나는 부화되도 않고 낙타 같은 인내심을 가지고 좋은 투자를 기다리겠다. 그래, 야구로 보면 첫 번째 선구안이 있냐? 내가 스트라이크 볼 줄 아느냐? 고스톱에 포카 치는데, 호토 치는데 고돌이 3장 들어오고 한 쌍피 2장이 들어오면 그때 치면 되잖아요. 근데 첫 번째는 그걸 볼 줄 아느냐 문제, 그죠? 투자할 때. 그래, 우리가. 그래, 이게 어려운 겁니다. 일반인들이. 내가 패를 볼 줄 몰라. 포카 치는데 처음에 3장 들어왔는데 에이스 2장이 들어왔는데 2장이 들어왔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테드 윌리엄스라는 대개 테드 윌리엄스라고 미국에서 매주 유일하게 4할 친 타자입니다. 이 사람이 타격의 과학이라는 책을 썼죠. 이 사람이 여기 가운데만 치면 4할이에요. 이런 데 치면 2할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삼진 얻는 과학이 뭐냐면 이 가운데만 치란 말이죠. 언젠가는 던지겠지. <laughs> 한 100개 던지다 보면 투수가 이게 한 개는 던지겠지. 그래서 주식 투자는 뭐냐면 워렌 버핏의 선생이죠. 그레임이 말하기를 투자는 철저한 분석에 기반하여 원금의 안전의 확보와 만족스러운 수익을 기대하는 행위입니다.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행위는 모두 투기가입니다. 즉 철저한 분석을 기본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분석할 줄 모르는 게 제일 큰 문제겠죠, 우리가. 그래서 보시면 되고요. 증권 분석에 도움이 되는 책들입니다. 보시고 제가 다른 거 뭐고 회장님한테도 남겨놓을 거니까 이런 책들을 증명된 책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런 책들이 괜찮은 책들 많으니까 한번 많이 읽어보십시오. 뭐 이 책 같은 경우는 버크셔라는 회사에는 회사에 쉽게 말해서 연차 보고서죠. 항상 해마다 사업 보고서를 써놓은 책이거든요. 이런 좋은 책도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마지막에 단순히 고스톱 패를 볼 수 있는 법을 제가 한번 간단하게 넘어가서 쓸데없는 소리만 하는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PBR 무슨 말인지 알고 계신 분 혹시 다 알고 계시다 하고 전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모르시면 이게 이때부터 얘기가 안 되기 때문에. PBR 밴드라는 게 있습니다. PBR 밴드는 주가 준순자산 비율의 역사적 범위를 차트로 그려서 이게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보이는 겁니다. 그래, 이게 보시면 어떤 때는 삼성전자가 PBR 1배 팔다가 어떤 때는 2배 팔고 그래야 됩니다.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핫한 거 있잖아요. 하이닉스 어떤 때는 0.8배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4.4배죠. 왜 그런지를 보시면 봅시다. 코스피 PBR 밴드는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혹시 코스피 최근에 PBR 뭐 0.8배였다, 1.3배였다, 1.4배였다 그 얘기 들어본 적 있는가요? 지금 우리가 1.4배입니다. 코스피 PBR 밴드. 그래서 지금 코스피 5천 간다는 사람들이 왜 그 말 하냐면요. 2008년 금융위기 2007년에 코스피 PBR이 1.7배 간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PBR 1.7배 가면 5천이에요. 그때 가면 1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예전에 코로나 때가 아마 0.7배 깨졌어요. 그때는 배팅할 만했어요. 그리고 올해 2300 깨진 적이 있을 겁니다. 2025년에 올해 4월에 그때 0.8배였어요. 그리고 이거는 좀 안 그린 건데 지금은 1.4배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다 좀 높습니다. 싸지 않은 땡깁니다. 타업종입니다. 타업종 글자가 다 적혀서 보이네요. 보면 PBR이 밴드가 순자산이 이런 식으로 플랫한 회사들이 있고요. 이 올라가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올라가는 회사를 제가 사라고 말씀드린 것 같아요. 다 그릴 수 있다. 그 말이고, 뭐 전기전자가 삼전 같은 거 날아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있고요. 타업종 밴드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되고, 글자가 다 적혀서 죄송합니다. PBR 밴드를 왜 쓰느냐 하면 기업의 역사적 valuation 패턴을 보면 늘 0.8에서 1.0 사이에서 놀던 회사가 갑자기 2.0까지 올라갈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고평가라는 겁니다, 사실은. 그럼 투자 타이밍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 밴드 하단에 사서 밴드 상단에 팔면 된다는 겁니다. 기본적인 개념은. 그럼 사이클 산업에서 매우 중요하죠. 은행, 보험, 철강, 정유, 자동차, 조선 이런 것들이 순이익의 변동성은 크지만 그게 PER 밴드 보면 안 됩니다. PER EPS 보면 안 됩니다. 회사의 순이익은 우리나라 삼전이나 하이닉스는 순이익이 10배씩 널뛰게 합니다. 적자도 나고 어떤 때는 순이익이 2조 나다가 20조, 30조 나는 게 우리나라의 대부분 회사들입니다. 그래서 사이클 산업이 도움이, 우리나라에는 도움돼요. 이게 주식 살 때는. 미국 사람한테 도움이 안 되는데 PBR 밴드를 내가 왜 말했냐 하면 첫 번째는 너무 도움 안 되는 소리만 해서 미안해서 첫 번째. 두 번째는 가장 단순한 방법 분석법이라도 분석을 하시라는 겁니다. 안 하는 거 하는 게 낫습니다. 그냥 남들이 좋다구나 누가 뭐 하더라에 사지 말라는 겁니다. 쉬운 투자법이라도 충분히 유의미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PBR 밴드의 신뢰인데 선진장이라고 우리나라 좀 나온 네임드 투자자가 있었어요. 이 사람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사란 적이 있었어요. 이때 무슨 말이냐면 반도체 하이닉스가 바닥이었어요. 그때 한 8만 원 그럴 때였어요. 이 회사가. 지금 한 60만 원 하죠. 왜? 그 사람이 왜 그러냐면 감산 재고 사이클 논리, 반도체 저는 메모리가 과잉 공급되면 재고 급증하고 해소되고 이게 다 몰라도 됩니다. 너무. 하여튼간에 좀 알고 공부해서 역사적 사이클로 PBR 0.8배면 싸다는 거였습니다. 선진장이 이때 더 떨어질 리스크보다 반등시 수익이 훨씬 크다고 얘기했어요. 이 사람이.
근데 이 사람이 내가 2022년 말에 1년 후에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보다 낮으면 삭발한다 그랬거든요. 이 사람 삭발할 뻔했습니다. 근데 1년 내내 절었거든. 그만큼 알 수 없다는 거예요. 1년 내내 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하이닉스 가지고 자기, 쉽게 말해서 하이닉스는 리딩이 안 됩니다. 이 사람 돈 벌려고 한 거 아니에요. 하이닉스는 절대 한호가를 올릴 수 없어요. 차트 장난 못 치는 거예요, 이 회사는. 근데 왜 했냐면 회사가 수렁에 빠지면 한 번쯤 사볼만 하다는 거예요. 실제로 하이닉스 지금 이렇잖아요. 2020년 말에는 망할 뻔했어요, 이 회사. 중국에서 너무 투자 많이 나서. 그래서 하이닉스를 보면 이 사람이 이때 샀어야 된다는 거예요. 밴드를, 이게 그냥 네이버에 나오는 PBR 밴드 차트거든요. 이때 사라는 거예요. 바닥을 파고 들어갈 때. 그 다음에 실적 보세요. 이때 2조 나왔어요. 2023년에. 지금 내년에 50조 나온다 하고 있거든요. 실적을 예측하기는 불가능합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정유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순자산 배율로 제일 보는 게 이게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 사람이 그냥 이런 걸 설명해 준 겁니다. 그래서 과거의 패턴이 미래의 패턴하고 똑같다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이런 수많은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걸 설명해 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너무 그럴싸한 얘기에 속지 말고 한 번쯤은 좋은 책도 읽고 숫자로 한번 얘기해 보라는 겁니다. 숫자로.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가 좋다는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뭐 이게 바이오나 이런 게. 그런 거 보지 말고 숫자로 어느 정도 이걸 분석을 하려는 노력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래 포커판 하자는데 족보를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제 얘기는 대략 끝났고 제가 광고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부산의 양정에 이런 치과가 있습니다. 나눔과 열린 치과라고. 이게 장애인 치과입니다. 장애인 치과고 사실 한데 뭐 저도 여기서 간단히 복사하고 있는데 이게 창원의 이승준 쌤이고 하고 있는데 혹시나 해서 했습니다. 이거 얘기 뭐 하는 게 보면 이런 진료 많이 합니다. 장애인들 와서 진료 많이 하고 하는데 하고 이런 좋은 일도 하니까 첫 번째는 치과의사 진료봉사도 여기 계신 선생님들 멀어서 못 오시지만 혹시 부산에 계신 선생님 있으면 좀 소개 좀 해달라는 겁니다. 일요일에 진료하시는 선생님 좀 적어요. 일요일에는 진료 환자도 되게 많은데 혼자 둘이 하기 좀 힘든데 혹시 좀 많이 오시면 사실 도움 되고요. 정 안 되시면 기부도 조금 해주시면 사실 좀 좋습니다. 세 번째는 무료 치과고 해서 환자 좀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아시는 분 있으면. 발달장애인이나 지체장애인들 오시면 아무래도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이다 보니까 최선을 다하고 하고 있습니다. 무료고 근처에 많은 홍보 부탁드린다고 저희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했는데 혹시나 너무 조금 약간 제가 또 말도 좀 어눌하고 <laughs> 그래서 알아듣기 힘들었을 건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 간단히 받겠습니다.